오늘 발효 원물인 속새를 설명하기 전에 양치류에 관한 내용을 먼저 알아보겠습니다. 양치류인 고사리는 어떻게 처리해서 먹을 수 있을까요? 이와 관련된 설명 내용을 김용현 농업생명과학자로부터 들어보겠습니다.
오늘 소재는 속새입니다. 식물 중에서 초기에 태어난 식물이 이끼이고요. 그 다음에 태어난 식물이 양치류예요. 양치류는 지금까지 진화하면서 맹독을 가지게끔 진화되어 있어요. 그래서 고사리 같은 것들을 먹으면 물질의 대사를 방해하는 효소를 가지고 있어서 그 물질 대사가 안 이루어져요. 그래서 고사리를 봄에 장난 삼아서 산에 가서 살짝 꺾어갖고 요만큼만 씹어봐요. 그리고 삼키지는 말아요. 그리고 뱉어요. 그러고 나면 2시간 정도 바보처럼 침을 흘리면서 <laughs> 돌아다녀요. 그렇게 독이 많아요. 생거는 먹으면 안 되는 맹독식물이에요. 그래서 삶아서 물은 버리고 얘를 다시 햇빛으로 쬐이고 다시 물에다가 삶은 다음에 들기름을 넣어서 해독을 해서 먹는 거예요.
양치류인 관중과 은행잎으로 천연 농약을 만들 수 있다고 합니다. 인체에는 무해한 천연 농약 만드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고사리를 삶을 때 한 번 삶지 말고 두 번, 세 번 삶아요. 그럼 색이 진해지죠. 농약으로 짱이니까. 관중 특히 잘 들어요. 관중이라고 해서 이파리 무대기로 나오는 거 있잖아요. 그거 더 잘 들어요. 일반 고사리보다. 게를 푹 삶아갖고 농약으로 쓰면 정말 좋아요. 게를 푹 삶아서 두고 은행을 푹 삶아서 둬요. 두 가지를 합해갖고 뿌리면 효과가 나와요. 단용보다는 두 가지 이상의 맹독을 갖고 있는 애들을 뿌리면 기가 막히게 천연 살충제로 좋으니까 은행하고 게를 만들어 놓으세요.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오늘 발효할 원물인 속새에 관해 알아보겠습니다. 속새는 독이 없는 양치류라고 합니다.
속새예요. 양치류예요. 근데 그렇게 진화해서 모든 식물과 미생물을 이겨내게끔 되어 있는 독이 없는 양치류가 딱 두 가지가 있어요. 뭐냐면 고사리 중에서 물가에 가면 관중처럼 파랗게 잎이 올라오는 고사리가 있어요. 게는 국을 끓여 먹어도 돼요. 끓이기만 하면 게는 독이 사라져요. 청나래 고사리라고 해요.
그리고 속새예요. 얘가 양치류 중에서 독이 없어요. 성질은 그대로 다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살충, 살균 능력은 그대로 갖고 있는데 독이 없는 거예요. 봉진화도요. 그래서 속새 같은 걸로 뭐를 하는 거냐면 양치질을 하거나 이렇게 하면 잇몸 같은 데 있는 세균들, 이빨이 흔들리고 이럴 때 그걸로 양치질을 하면 잇몸이 살아나요. 그런데 독이 없어요. 성질이 평해요. 뜨겁거나 냉하지를 않아요. 그리고 단맛이 나요. 저게 씹어 먹어보면. 근데 약간 쓴맛도 <laughs> 들어있어요. 그래서 발효할 때 저걸 하나를 씹어 먹어봐요. 잘 안 씹혀요. 단단해요. 엄청나게 단단한데 그 단단한 게 뭐냐면 규소예요. 규산염 형태로 있는 규소인데 이 규소가 뭐냐면 반도체를 만들던 아니면 밥솥에 남은 거 이렇게 긁어내는 물랑물랑한 거 있죠. 이게 실리카예요. 이것의 소재예요. 그걸로 가지고 하면 부드러워요. 제가 그 정도 부드러움이에요. 근데 이 규소가 뭐냐면요. 몸의 형태는 규소로 만들어요. 모든 동물의 형태는 규소가 만드는 거예요. 쉽게 얘기할게요. 껍질 형태도 규소가 만들어요. 혈관의 형태도 다 규소가 만들어요. 심장의 형태도 다 규소가 만들어요. 세포 속에 기관들이 있죠. 이 기관들을 다 연결해요. 이게 다 규소가 하는 일이에요. 그리고 그 규소는 많이 쓰이는 게 아니고 가늘게 쓰여요. 그리고 거기에 뭐가 되냐면 탄소로 감아요. 이걸 섬유소라고 얘기하는 이거를 근육이니 셀룰로스 이런 거 있죠. 피부, 돼지고기 껍데기 먹고 이러는 거 다 뭐냐면 탄소인데 그 안에 중심선은 전부 다 규소로 돼 있는 거예요. 혈관이 이렇게 돼 있어요. 삼중벽이죠. 이 벽에 튜브를 만들어야 될 거 아니에요. 이 튜브는 규소로 되어 있고 그 튜브를 채우고 있는 게 단백질과 탄소로 채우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형태가 혈관이, 신경선이, 십이경락이 다 규소로 되어 있는 거예요.
내가 나이가 들었어요. 눈이 침침해요. 안 보여요. 그 얘기는 무슨 뜻이냐면 혈관으로 들어가는 것이, 눈으로 들어가는 혈관이 막혀 있거나 또는 그것이 끊겨 있거나 이런 뜻이에요. 그럼 그걸 연결해 줘야 돼요. 새로운 튜브로 그 역할을 하는 것이 규소예요. 그래서 혈관을 새로 젊게 만들고 싶다! 그러면 속새로 먹어요. 모래를 삶아서는 안 나와요. 유기형 규소라고요. 식물체가 만들어서 사람이 직접 갖고 들어가서 먹자마자 바로 이걸 하는 거예요. 근데 삶으면 잘 이 성분이 안 나와요. 규소라서. 그래서 발효를 하는 거예요. 그냥 먹으면 소화가 잘 안 된다고요.
아,
왕겨를 그냥 먹으면 소화가 안 되죠.
네.
왕겨에도 규소가 많아요.
어.
그러니까 속새를 써도 되고 왕겨를 써도 돼요. 왕겨 껍데기, 벼 껍데기.
네,
그런데 이 속새가 특화된 게 혈관 재생이에요. 그 다음에 요로의 결석 같은 거 맺히죠. 이거 풀어내요. 신장 요로의 결석을 풀어내고, 그 다음에 혈관을 새로 생성해서 눈을 맑게 하고 눈에 태가 끼죠. 뿌옇죠. 이걸 제거해요. 모든, 예를 들어서 역노화라든가 혈관 문제라든가 모든 게 새로 형성돼야 된다 그러면 규소가 안 들어가고는 새로 안 만들어져요. 반드시 필요한 성분이에요. 그런데 노화가 되고 이러면서 그 규소가 흡수나 이게 안 돼요. 나이가 들면 무조건 안 되게 돼 있어요. 왜냐하면 원체 흡수가 안 되는 미네랄이에요. SI가. 근데 이 SI는 소금에도 잘 안 들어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유기형으로 녹여서 넣어야 돼요. 나이가 들면. 그래서 저걸 발효를 한 다음에 한 달 정도를 소주잔 내다가 요만큼씩 한 달만 딱 먹고 나면 한 달 후에는 자기가 느낄 정도로 몸에 탄력이 생겨요. 염증 잘 잡아요. 근데 어쨌든 내가 새로운 신체 조직 재생을 해내야 된다. 그러면 첫 번째가 미네랄, 단백질 이런 거 아니에요. 미네랄 중에서 규소라고 하는 미네랄은 독 없이 만들어낼 수 있는 방법이 발효를 통한 속새 발효밖에 없어요. 독이 없고.
먹어도 단맛이고 거기다 발효를 해놓으면 더 달죠. 그래서 그냥 소주잔으로 해서 물 희석할 필요 없이 그냥 요만한 잔으로 해서 하루 한 잔 저거 갖고 가서 시간이 좀 걸려요. 쟤는 발효하는 게요, 빨리 안 돼요. 최소한 처음 먹을 때 3개월 이상 걸릴 거고 발효가 그래도 완벽히 되는 데는 6개월에서 1년 걸려요. 그래야지 규소가 녹아서 나와요. 유기형 규소가 녹아서 나오고 나서 그걸 먹으면 사람한테는 무진장 좋아요. 지금 먹는다! 그러면 어떻게 하냐면 속새를 가지고 끊어요. 짧게. 그래갖고 뭐를 하는 거냐면 320도 정도 되는 고열에다가 차 덮듯이 덮어야 돼요. 그냥 슬쩍 찌거나 그냥 가볍게 볶아서는 규소가 안 나와요. 그런데 차 덮듯이 고열로 덮어내면 열분해가 돼요. 그 열분해가 되는 게 320도인데 누룽지 만드는 밑바닥 솥 온도가 320도예요. 차 덮구는 온도가 320도예요. 굉장히 고열이에요. 거기다가 덮어내세요. 지금 저 소재를. 그렇게 해서 덮은 다음에 잘 포장을 해놨다가 걔를 차를 마셔요. 맛도 좋고 그 다음에 세포 생성이 좋아요. 근데 얘를 울커낼 수 있는 건 불과 몇 프로이고 발효를 99% 다 울커내요.
지금부터는 속새를 원물로 해서 발효 담그는 방법에 관해 알아보겠습니다. 특히 바닷물을 첨가하여 발효 담그는 방법에 주목하시기 바랍니다.
그래도 급하면 저걸로 가지고 썰어요. 그리고 속새를 손질할 때는 시간이 오늘은 좀 걸려요. 왜냐면 마디마디를 끊어내야 돼. 마디마디를 안 끊어내면 그 안에 빈 공간이에요. 대나무처럼. 그래서 붕 떠요. 그래서 오늘은 시간이 좀 걸려요. 그러다도 어쩔 수 없이 이론대로 맞춰서 해갈 사람 해갖고 나눠요. 가위 드릴 테니까 가위로 딱 잘라갖고 물이 들어가게끔. 작두로 해도 돼요. 그런데 어쨌든 이게 그냥 이렇게 통째로 놓으면 물이 안 들어가니까 겉돌아요. 그래서 잘게 써는 것이 기본적인 방법. 그리고요, 두 번째로는 뭐냐면요, 종균은 나무 종균을 써요. 버드나무니 뽕나무니 발효해 놓은 거 있죠. 오늘은 버드나무 종균 쓸 거예요. 그리고 사과 2차 발효를 해놓은 게 있어요. 사과 종균을 쓸 거예요.
설탕은 6대4 그대로 유지하세요. 원물 곱하기 0.67, 6대4를 유지하고 원물 곱하기 0.67을 해요.
지금부터는 바닷물 발효에 관한 설명이 이어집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상상했던 바닷물이 아닙니다. 정말 인체에 유익한 바닷물이므로 김용현 농업생명공학자의 바닷물에 관한 탁월한 견해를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오늘부터 몇 주간은 아주 특별한 발효를 할 거예요. 뭔 발효를 하는 거냐면요, 바닷물 발효를 할 거예요. 그래서 제가 동해바다에 가서 회도 한 접시 먹으면서 바닷물을 떠왔어요. 발효를 하려고 동해바다에 가서 바닷물을 떠왔어요. 바닷물은 염도가 3%예요. 사람의 체액은 염도가 0.9%예요. 근데 오늘 발효할 거는 0.7에서 0.8짜리 발효를 할 거예요. 무슨 뜻이냐면 바닷물이 있죠? 물을 기준으로 해서 얘가 1이라면 소재는, 원물은 2에서 2.5배를 한다는 뜻이에요. 그러면 여기로 떨어져요. 바닷물 무게 달고 얘 무게 달고. 그런데 0.7%에 들어갔으니까 설탕 비율을 어떻게 해요? 이렇게 계산해 놔서 나온 양에다가 다시 얼마를 하냐면 4분의 1을 줄여요. 소금이 들어가면 설탕을 줄여도 되죠? 4분의 1을 줄여요. 그래서 이거 곱하기 4분의 1을 줄였으니까 25%이잖아요. 곱하기 0.75, 0.25만큼 빠지는 거니까.
0.25? 아, 0.75. 아, 예, 예,
계산한 다음에 0.25를 한 다음에 다시 빼야 되는데 그냥 곱하기로 한꺼번에 하면 0.75를 하세요.
예. 예.
그러면 설탕량이 나왔어요. 설탕량은 가로 열고 원물 곱하기 0.67을 한 다음에 곱하기 다시 0.75를 한 양만큼이 설탕량. 그 다음에 바닷물의 양은 1이라면 얘는 2.5배요. 내가 예를 들어서 원물을 2.5kg 했다면 바닷물은 1kg 쓰란 뜻이에요.
그러면 비율이 맞아요. 요거 조금 변동돼도 돼요. 그러니까 0.7에서 1.2까지가 약 발효예요. 약용 발효예요. 이것이 가장 뛰어난 발효예요. 바닷물은 환원이에요. 그래서 알칼리균이 살아요. 발효를 해놓으니까 뭐가 됐냐면요, 꿀과 같은 성질을 가지게 됐다는 뜻이에요. 천연 꿀처럼. 효능이 확 올라가요. 그리고 얘는 뭐를 녹이냐면요, 단백질을 녹여요. 설탕은 탄수화물을 녹여요. 탄소로 되어 있는 튜브를 녹여내요. 단백질을 녹여내요. 그래서 탄수화물, 단백질을 다 녹이면서 환원되면서 알칼리 발효를 하는 것이 바닷물 발효예요. 인체에서 일어나는 현상을 완벽하게 동일하게 적용한 거예요. 인체의 생리를. 앞으로는 일정 기간은 약초는 바닷물 발효를 통해서 약초의 효능을 극도로 올려요. 집에서 내가 지금까지 약초를 달여 먹어요. 제가 차를 끓여 먹거나 약초를 달여 먹으라 그랬죠. 그때 볶은 소금을 0.7%를 넣어서 그 물에다 약초를 달여요. 그러면 뭐가 되냐면 약성이 극도로 올라가요. 그래서 옛날에 보면 약을 달일 때 얼음 녹은 물을 하라던가 강물의 중간에 있는 물을 하라던가 아니면 특정한 약수를 쓰라던가, 이게 다 뭐냐면 미네랄 관계예요. 근데 그 미네랄을 완벽하게 가지고 있는 게 바닷물이에요. 모든 생명이 태어난 원천이고 모든 걸 환원시키는 완벽한 물이에요. 바닷물을 가지고 20회 희석해요. 그러면 사람이 먹을 수 있는 가장 완벽한 약수. 이보다 더 뛰어난 약수는 존재하지가 않아요. 한 통만 떠오면 20통을 섞으라는 뜻이에요. 그러면 그 안에 있는 환원된 완벽한 미네랄로 가지고 사람이 더 이상 미네랄 부족으로 일어나는 병으로부터는 해결이 돼요. 우리가 예를 들어서 약국에 가면 영양제 사러 가요. 마그네슘, 칼륨, 칼슘. 눈 떨리면 마그네슘 20배 희석해갖고 바닷물 먹잖아요. 그러면 0.0, 0.15 되겠죠. 20배니까. 그러면 이게 ppm으로 따지면 엄청 고농도의 미네랄 워터예요.
이보다 더 완벽한 물은 없어요. 그래서 바닷물 떠다가 발효를 하거나 바닷물 떠다가 약수를 만들어요. 그렇게 해서 먹으면 미네랄 때문에 일어나는 하찮은 병들은 이걸로 치료하는 약셈이에요. 지구상에 지천으로 깔려있는 존재이고 이것만 활용을 해도 어마어마하게 좋아요. 들어갈 때 해먹잖아요. 그래서 바닷물 발효를 하면 환원 발효예요. 정말 중요한 발효예요.
그러면 작물에 바닷물을 줄 때는 지금 사람한테는 20배랬잖아요.
네. 예. 네.
작물한테는 몇 배 정도?
그렇게 주면 돼요.
20배? 네, 예.
그냥 막 줘도 돼요. 겨울철에는 나무 같은 거 건강하고 이렇게 하거나 토양 개량할 때는 원액을 그냥 나무에다 뿌려도 돼요. 피해 없어요. 잎이 있을 때 뿌리죠. 그러면 제초제예요.
네.
폭삭 주저앉아요.
네, 예.
그래서 우리는 제초제를 안 쓰지만 제초제를 쓸 때 어떻게 하냐면 바닷물에다가 제초제를 쓰라고 하는 양의 10분의 1이나 20분의 1 조금만 집어넣고 그 제초제를 뿌리잖아요. 그러면 제초 효과가 월등히 뛰어나. 제초제 그렇게 돈 들일 필요 없어요. 조금만 넣고 뿌리잖아요. 그러면 완벽하게 제초가 이루어지는 기가 막힌 제초제도 바닷물로 만들어요. 락스 이런 거 있죠. 세균. 그러니까 이걸 만들어놔요. 20배. 그리고 뭐를 하는 거냐면 이걸 가지고 세척을 해요. 우리 상추 이런 거 씻어 먹죠. 식초 넣고 이러라 그러죠. 여기다 식초를 조금 떨어뜨리거나 그냥 그 물에다가 세척하면 세균하고 이런 게 다 사라져요. 세척수로도 좋으니까 모든 물의 근본을 이쪽으로 가고 최고의 발효가 기본적으로 이루어집니다.
이상으로 속새를 원물로 하는 발효 방법과 바닷물 발효에 관한 설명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다음은 속새 발효 제3부입니다. 제3부에서는 실제로 속새를 절단해서 발효통에 넣고 설탕과 바닷물을 넣은 다음 종균을 접종하는 현장 실습 장면을 시청하시겠습니다. 계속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